정말 저는 밭 이 평야를 보면서 깜짝깜짝 놀랐어요. 이 많은 것들 농민 여러분들이 다 손수 가꾸신 거잖아요. 어떻게 밭에 빈틈이 없이 그리고 곡식들이 빼곡하게 그렇게 푸릇푸릇하게 잘 자랐는지, 자식 갖고도 풀 한 포기 없이, 어, 저 보면서 너무너무 우리 농민 여러분들 정말 대단하시구나. 정말 대단하게 이렇게 고생한 만큼 수확도 좀 많이 있으시고 결과가 좋아야 될 텐데요. 그치요? 어, 그래서 대단하시구나. 우리 아버지 엄마도 농사지세요. 서산인데 서산에서 생강농사를 지어. 생강농사를. 그래서 아버지랑 엄마랑 늘 밭에서 일하셔요. 그 저녁에 그래도 다섯 시 반 정도 되면 딱 들어오시더라고. 다섯 시 반. 요즘에는 다섯 시 반이면 대낮이에요. 그치요? 그래도 엄마 아버지가 배고프니까 들어와. 그럼 아버지가 먼저 막 수도, 아니 엄마가 먼저 수도에서 막 씻어. 씻고서 툭, 툭 털고 이제 들어가서 밥 준비하시려고. 그리고 들어가시잖아. 그럼 아버지도 얼른 얼른 씻는다. 그럼 씻고 엄마 얼른 엄마 뒤따라가면 되잖아. 뒤따라가고 안 엄마 눈치 실실 보면서, 저기 라니 엄마 있잖아요. 나 저기서 씻고 닦고 즐기고 들어가면 안 돼? 그럼 엄마가 그냥 툭 쳐다보면서 고르기만 해봐라 그냥. 딱 이러면 이제 아버지가 어쩔 수 없이 따라 들어가지. 그럼 저녁 잡숫고 나면 너무 이른 시간이니까 두 분이서 뭐를 해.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날따라 뭔 이상한 생각이 있었는지 자꾸 엄마 옆구리를 꾹꾹 찔러서, 그러니까 엄마가 아이고 귀찮아 죽겠네, 그냥 밭일도 힘들어 죽겠는데 왜 이런디야. 이제 엄마가 이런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계속 눈치 없이 막, 음, 막 찔러대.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똑똑해요. 제가 엄마 닮아서 이렇게 똑똑해. 벌써 봄에도 똑똑하잖아. 담아내기 같이, 그치요? 우리 엄마가 똑똑하시거든. 얼른 방으로 들어가가지고 장롱 속에서 딱 오만 원 딱 꺼내가지고 엄, 아버지 손에 딱 쥐어주면서, 아이고 댕겨와요. 저기 서산 시내 가면 저기 원다방이 있으니까 거기 가서 미스김이랑 어떻게 좀 풀고 와요. 오만 원 손에 딱 쥐어줘. 우리 엄마가 그 정도로 센스래. 진짜. 그러면 남자분들 그 오만 원 받으면 가야 돼, 안 가야 돼? 가야 돼요, 안 가야 돼요? 우리 오라버니 가야 돼요, 안 가야 돼요? 안 가야 되죠. 오라버니도 가야 돼요, 안 가야 돼요? 안 가야 되는데 우리 아버지는 간다. 가. 죽을 때 죽더라도 가. 오만 원 들고 좋다고 이제 논두길을 가는 게 막 청춘을 들려다오 신나가지고 막 가고 있는데 그 논두길에서 딱 옆집 미숙이 엄마를 딱 만났네. 아이고 라니 아버지 어디 가요? 아, 이만저만하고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라니 엄마가 오만 원 주면서 댕겨보라고 하네. 그래서 가고 있네. 딱 말하니까 미숙이 엄마가 아이고 그 서산 시내까지 갔다 오려면 엄청 먼데 거기까지 언제 댕겨와요? 그냥 저랑 저기 저기 논두길에 가서 거기 물레방앗간에 가요. 그래가지고 미숙이 엄마랑 가서 그냥 풀고 왔다네.
그런 서산까지 갔다 오려면 최하 두 시간은 걸리는데 딱 사십 분 만에 집에 왔거든. 아버지가. 엄마가 깜짝 놀라서 아니 아니 아버지 어떻게 이렇게 시간이 그냥 일찍 왔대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거짓말을 못해요. 실은 이렇게 해서 논두끼를 가고 있는데 미숙이 엄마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풀고 왔네 하고 말을 하니까 엄마가 그때부터 화가 나가지고 어쨌거나 풀었으니까 대시오. 그때부터 막 걸레바가지 집어던지고 화가 막 난 거야. 그러면서 화나면서 하는 소리가 엄마가 아 아까 돈 오만 원 준 거 내놓요. 딱 그러니까 아버지가 없는데. 그러니까 어디 있어요? 미숙이 엄마 줬지. 이러니까 엄마가 너무너무 화가 나가지고 한다는 얘기가 시부랄 역해 같으냐. 나는 지네 서방이랑 할 때 삼만 원밖에 안 받았는데 지는 오만 원이나 받았어 못해. <laughs> 우스갯소리입니다. 그치요? 누가 엄마 아버지가 이렇게 하셨겠어요. 나는 이런 아버지라도 좀 살아 계셨으면 정말 이런 간절한 소망이 있네요. 그래서 아버지가 이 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신 지 일 년까지는 잘 몰랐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실감이 안 나더라고. 근데 일 년이 딱 지나면서 아버지의 빈자리가 얼마나 큰지, 정말 큰 도움은 안 되셨어도 이 비빌 언덕이라는 게 마음의 의지라는 게 바로 이런 거였구나. 정말 아버지가 하셨던 말씀들, 그때는 나이가 어려서 몰랐던 것들이 지금은 새록새록 생각이 나곤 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셨던 말씀이 굉장히 인생의 교훈이 될 것 같아요. 진짜로. 이런 아버지라도 어쨌든 저희 아버지는 암이 걸려서 사고 나서 이렇게 돌아가시긴 했는데 어쨌거나 아프지 말고 병들지 말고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양파 많이 드시고 구십구 세까지만 사셔. 백 세까지 사지 마시고. 아셨죠? 아셨죠? 저 나왔으니 외모도 되지. 그지집은 좀 이쁘지 않아요? 몸매도 되지. 이게 뭐 그냥 몸매인 줄 알아. 미인의 조건 세 가지 다 갖춘 몸매. 세 가지가 커야 돼. 세 가지가 시꺼매야 돼. 세 가지가 까늘어야 돼. 어디가 까늘어야 되나? 여자는 목이 까늘어야 돼요. 손목, 발목이 까늘어야 돼. 또 어디가 까늘어야 돼? 남자가 이렇게 안았을 때 여기에 쏙 들어올 수 있는 포장 안 난 이 허리가 필요. 진짜. 맞죠? 세 가지가 커야 돼. 어디가 커야 돼? 처음에 이렇게 대면할 때 첫 보는 데가 어디예요? 눈이죠. 봐봐. 사슴의 눈처럼 부리부리 이쁘지 않아? <laughs> 사슴의 눈만 보잖아. 또 어디가 커야 돼? 여자는 가슴이 커야 돼. 그래야 새끼를 잘 키워. 그치요? 가슴이 작으면 젖도 덜 나와. 진짜로. 또 어디가 커야 돼? 엉덩이가 커야 돼요. 그래야 새끼를 쑥쑥 잘 나네. 옛날엔 며느리 뽑을 때 엉덩이가 큰 여자 뽑았어요. 쑥쑥 순산을 잘한다 그래서. 제가 좀 옷을 이렇게 입었을 때 진짜 뺏겨놓으면 진짜 엉덩이가 황사에 걸려 진짜. 그렇다고 보여줄 수도 없고 진짜.
세 가지가 시커매야 돼. 어디가 까매야 돼요? 눈동자 까매야 돼요. 누르면 눈동자가 왜 누런 사람들도 있긴 있어. 근데 지금은 이뻐 보이는데 옛날에 눈동자 누러보면 막 외국에서 왔다 그러고 막 별로 안 좋아했잖아. 또 어디가 까매야 돼요? 머리가 까매야 돼. 진짜로. 근데 또 한 가지 또 까매야 되는 데가 있어. 여자는 여기가 까매면 그렇게 매력 있다. 근데 우리 엄마는 어딘지 알 수 있을 것 같아. 여기가 까매면 그렇게 매력 있대. 어딘지 아세요? 어딘지 몰라요? 어? 엄마는 아직 모르나 보다. 어, 아직 연세가 있으셔서 그런가? 젊은 사람들은 아실 것 같아. 어디가, 어디가 까매야지? 알죠? 여기가 까매면 그렇게 매력 있다는데, 여자가. 예? 모르겠어요? 그럼 엄마들은 알아? 여기가 까마면 그렇게 매력 있다는데. 오네. 예? 전원주택이요? 전원주택이 어디예요? 아, 아, 그 숲속의 전원주택 옹달샘 온수가 일 년 삼백육십 일 콸콸 나오는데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어머. 우리, 우리 언니들도 그렇게 생각하세요? 거기라고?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물어본 거 아닌데. 눈썹이에요, 눈썹. 여자는 화장을 하고 눈썹 안 그려봐. 정말 미워. 그치요? 그래서 이 눈썹이 굉장히 중요하고 눈썹이 이쁘면 섹시해 보여요. 저는 그 얘기 한 거예요. 연륜이 이렇게 말해주시네. 거기요, 전원주택. 거기요. 아니, 거기가 왜 까매야 돼? 보이지도 않는데. 누구한테 보여줄 일 있나? 그래도 엄마는 그래도 딱 성격이 화끈하게 전원주택 얘기를 하시네. 근데 다른 분들은 그래요. 다른, 아니, 어디 가서 내가 이걸 똑같이 물어봤거든? 근데 그분은 엄마처럼 전원주택이라고 얘기를 안 하고 빙그르빙그르 자꾸 웃어. 예. 꽃밭에 물 주라고? 어디 꽃밭에? 내가 무슨 놈이냐 물 주게? 저. 아니다. <laughs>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 지금같이 똑같이. 어디가 까매야 되는지 알죠? 그랬더니 안다고. 어딘데요? 그랬더니 자꾸 싱글싱글 웃어. 엄마 같은 생각을 아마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니 말씀을 하셔야 되는데요. 그랬더니 아, 말은 못하겠고 이렇게 웃더니 빙그리 웃더니 입을 갖다 요렇게 하더니 나 여기를 가리키면서 <laughs> 진짜 나 배꼽 나와 죽는 줄 알았잖아. 진짜로. 여기 아니에요. 여기. 그래도 엄마는 그래 그지 많이 봤나요? 숲속에 전원주택도 하시고. 그쵸? 응. 아직 애인 있으세요?
아, 애인 없어.
애인 없어? 아, 애인이 왠지 지금 맥힐 것 같은데? 애인 있을 것 같은데 아직은? 어, 공장문 이제 닫으셨구나. 신나는 노래. 이어서 가는 끼들한 노래 한번 가도록 할게요.
알 수 없이 내 가슴 도려내는 그대여 울어야 그대가 다시 다시 그 언제 그 어느 날이 찾아오죠. 찔레꽃 두 개의 남쪽 나라의 고향 언덕 위에 조각 그립습니다. 하루하루 비가 오고 눈물 흘리며 이별각을 불러주리 못 잊을 사람아. 사랑을 걸고 사랑을 속에 혼자 지키려는 세상에 울지 마라 오빠야 이겠다. 하늘 나갈 길 너는 지켜라.
그 밑에 수많은 별을 내 가슴 불에 아프고 얼마나 울었던가 또 내가 다시 다시 님은 그 언제 그 어느 날에 빨갛게 멍이 들었어. 박수! 박수 좀 주라. 말 못할 사연을 가슴에 안고 울던 그날이 또 내가 다시 다시 님은 그 언제 그 어느 날에 거기도 다가오잖아. 잘했지요? 어, 어, 진짜, 예. 그지? 예? 잘한다고. 잘해, 잘해. <laughs> 이렇게 하면 잘하면 앵콜도 해주시고, 막 이러는 거예요. 어, 분위기 진짜 좋다. 박수를 여전히 진짜 잘 주시는 분들은 왜 잘 주나 하고 생각을 해봤더니 뒷구석이 좀 편하네. 그치요? 새끼들이 잘 됐어. 남편 월급, 월급을 잘 받아. 그쵸? 지금부터 박수 안 주시는 분들은 그 반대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박수. 박수. 헐, 쉬고 쉬고 들어가요. 저절 씻고 닦고 들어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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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생 풀이로 들어가요.
이십 대는 이판사판 이 여자 저 여자 건드려보고 붙덕대고 쳐들어가고, 삼십 대는 삼삼한 게 오는 여자 안 마고 가는 여자 안 붙잡고, 사십 대는 사죽을 못 써 내 마누라 멀리하고 남의 여자 침 흘리고 어찌됐든 좋아하고, 오십 대는 오기로 못하고 죽기 살기로 해대중 해주고도 욕먹어 안 해줘도 욕먹어 안 되면 그만두지 침은 갖다 왜 바르고 비약을 왜 먹고 왜 먹고 밤새도록 괴롭히고 개... 아니 근데 여기 다 경험을 해보셨나봐. 엄청 좋아. 딱 맞아요? 진짜 오십 대 되면 그렇게 돼요? 살아봐. 근데 오십 대는 안 돼봐요. 진짜 오십 대 되면 그렇게 돼요? 오십 대 되면? 아, 남자 인생이 너무 불쌍하다 그러면. 근데 요즘은 오십 대도 굉장히 청년같이 싱싱하다 그러던데. 우리 오라버니 몇십 대예요? 육십 대. 어, 그럼 육십 대도 한번 할까요? 그러면. 자, 박수 시작. 오십 대부터 다시 시작. 오십 대는 오기로부터 죽기 살기로 해대지 해주고도 욕먹어 안 해줘도 욕먹어 안 되면 그만두지 침은 갖다 왜 바르고 침은 갖다 왜 발 비약을 안 내먹고 밤새도록 괴롭히고 괴롭히고 육십 대는 육갑 돌고 놀고 있고 놀고 있고 놀고 있고 놀고 칠십 대도 칠만칠하고 놀고 있고 놀고 있고 세워놓으면 도로 죽고 세워놓으면 도로 죽고 세워놓으면 도로 죽고 도로 죽고 도로 죽고 도로 팔십 대는 발발 떨자 들어가자니 겁나지. 잘 알아들죠. 팔십 대 그런 데서 몸에 좋은 거 많이 먹고 보충을 하란 말이요. 알았지? 지금 육십 대니까 이제 지금부터 보약 먹고 이제 힘을 기, 길러야 돼. 알았죠? 자, 박수 시작. 팔십 대도 발발 떨다 나가 들어가자니 겁나지. 나오자니 우찌됐든 쪽팔리고 못하는 나도 쪽팔리고 우찌됐든 아내한테 미안해. 구십 대는 구석으로 속 가는 세월 막을 소리 돈도 침침해진 게 요쪽이 내 것인지 저쪽이 내 것인지 가물가물 분간을 못하고 백 세는 백역이 무효라고 합니다. 그저 아프지도 말고 병들지도 말고 지금 이 모습 이대로. 오빠는 팔십 대 돼서 쪽팔리게 들어가자니 겁나지 나오자니 쪽팔리지 말고 길러. 알았지? 왜 오빠가 신났는지 내가 알겠어. 남자는 앉을 때 어떻게 앉으랄까? 다리 쫙 벌리고 다리 꽉 꼰 거 풀어요. 어. 쫙 벌려요. 그렇지? 쫙. 바닷바람에 전기를 받아서 이렇게 쿵 들어가서 햇볕도 못 보는 이분은 얼마나 답답하겠냐고. 꼬고 있어봐라. 그 안에다 움츠리고 이러고 있지. 되시지만 다리 쫙 벌리시고. 그쵸? 응. 근데 오빠는 딱 보니까 그 거시기니가 이렇게 우측으로 쏠렸네. 우측으로. <laughs> 아, 좌측에 있어요? 아, 그럼 좌측에 있으면 제대로 있는 거예요. 남자는 좌측에 있어요. 좌지요. 그치요? 응. 우측에 있으면 우지 말도 안 되잖아. 그치? 응. 버들이보다 더 잘한다고? 버들이냐고?
난 버들이가 아니고 영심이요. 버들이는 내 두 살 동생이요. 그녀는 나랑 자매요. 똑같이 생겼어요? 근데 자세히 봐봐. 콧구멍이 그년이 더 커. 진짜로. <laughs> 응. 근데 오빠 진짜 요즘에 날씨 더워서 불알도 축 늘어지고 막 그냥 거시기를 늘어지고 그러지? 진짜 이럴 때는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그럴 때는 얼음 주머니 하나 달고 남자 이 주머니에다가 얼음 이렇게 안 녹는 팩 넣어갖고 다니면 좋겠어. 그쵸? 그러면 늘어지지도 않고 기운도 좀 생길 거 아니야. 그쵸? 한 타입? 탄탄한 거? 오빠 탄탄하다고? 그럼 나 한번 만져봐도 돼요? <laughs> 아, 그래, 그럼 나도 만져보고 오빠도 만져. 그냥 가보시게 한번 하자. <laughs> 뭐? 이 옆에 굉장히 좋아하네. <laughs> 에? 겁나게 즐거워하는 거 보니까 밝히는 것 같아, 그치? 혹시 서방님 오셨어요? 혼자 살아 과부라고? <laughs> 그러면은 있잖아요. 남자는 멀리 찾을 필요 없어. 키 크다고 그거 큰 거 아니고 코 크다고 그거 큰 거 아니요. 우리 기, 기둥이 봐봐. 키는 존맹치 거시기는 굉장히 커. 진짜 몸무게. 기둥이 몸무게가 칠십팔 킬로그램요. 거기서 거, 거시기니 몸무게만 사십육 킬로그램요. 응. 기둥이는 의자에 앉을 때도 그냥 안 앉아. 의자에 딱 앉으면 저 오빠처럼 저렇게 안 앉아. 기둥이는 거시기인가 무거우니까 의자에다 딱 놓고 앉아 이러고. 이러고. <laughs> 이렇게 딱 놓고 앉아. 그래놓고 그래서 너 왜 그러고 앉아있니? 그때 야 너무 무거워서 주체를 못하겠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키 크다고 큰 거 아니고 코 크다고 큰 거 아니야. 딴 거 별거 없어. 우리 기둥이도 장가 안 가는데 마음에 들면 어떻게 한번 엮어줄까? 기둥이한테 걸리면 죽는다 진짜로. <laughs> 근데 기둥이는 그런데 우리 뒤에 단장님은 맛없어. 내가 먹어봤는데 맛없어. 만나지 마. <laughs> 맛있어? <laughs> 보기에도 맛없게 생기지 않았어 솔직히. 근데 나 먹어보진 않았는데 솔직히 말하면 먹어본 년이 그러더라고. 맛 존나 없다고. <laughs> 어, 단장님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저렇게 맛없다고 하는 양반들이 보면은 맛은 또 의외로 있다 그러더라고. <laughs> 그래서 저희 품바들 요런 거 참 웃자고 웃기자고 이렇게 훌륭하신 여러분들 한 번이라도 웃음 드리고자 해서 저희 품바들 이렇게 괌이 이렇게 한 번씩 웃기는 거 쉰소리도 한번 합니다. 요런 거는 그냥 다 요즘에 뭐 명석하시니까 그냥 걸러들이시면 돼요. 그리고 웃음으로 승화시키시고 나머지는 버리고 가시면 돼요. 어쨌거나 우리 품바들은 여러분들하고 남다르잖아요. 그쵸? 옷도 남다르게 입었지 얼굴에 분칠을 하고 여러분들 웃기고자 태어난 사람들이니까. 아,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맨날 좋은 소리만. 여러분 노각인생 만삽입니다. 우한여산 일수공이에요. 효와 주님은 자유 교체 안 하니 신기부려면 자하효원입니다.
내가 내 부모한테 최선을 다했을 때 내 새끼가 그걸 본받지만 내가 내 부모한테 불효를 저질렀을 때는 내 새끼가 그 불효를 본받습니다. 여러분 이걸 보고 상탁하부청 운물이 맑으면 아랫물도 자동으로 막습니다. 부모님께 효도하고 사십시오. 하고 내가 이렇게 말만 하면 재미가 있겠어 없겠어? 재미가 없잖아 이렇게. 그래 이렇게 훌륭한 말 하려면 교수님 불러다가 초빙을 해서 그냥 말씀 듣지. 이거는 품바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 웃겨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다 이렇게 걸러 들으시면 돼요. 아셨죠? 그 이런 거 갖고 속상하다고 그러면 안 돼. 그죠? 응. 그래서 우리 엄마가 아까